여러분 안녕하세요. 가면국사학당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가면국사학당의 주제는요, 고려의 여진 정벌이에요. 여진을 정벌하고 있다. 뭔가 우리가 압도적으로 여진을 이렇게 괴롭힌다 또는 이긴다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실제적으로 그렇진 않지만 이때 당시에 여진 정벌을 했었다, 이런 부분을 실제로 그랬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거란의 침입에 대해서 봤고, 이 거란 침입을 받게 된 이유, 이게 바로 친송 북진 정책의 그 원인이 있었다라는 부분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거란 침입을 우리가 성공적으로 막아낸 어떤 그 전쟁의 흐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쪽, 요 시기에 이제 거란이 침입해왔고, 그 거란 침입을 잘 성공적으로 막아냈습니다. 자, 거란은 사실 나라 이름도 세우죠. 요, 이렇게, 요 나라. 그래서 사실은 대외 어떤 그 분쟁을 볼 때는 이걸 봐야 돼요. 자, 요가 이렇게 커져가지고 이 송나라가 있는데 송의 국경선까지 엄청나게 많이 압박을 하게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커져 있는 상태. 근데 지금 사실 여기에 조그맣게 우리 강동육주 설명할 때 말씀을 드렸었지만은 우리 만주 쪽, 요쪽으로 말갈족, 그리고 말갈족의 후예인 거란족이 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을 요가 나라 세웠다고 해서 완전히 박멸하고 사는 건 아니고 그냥 그 구석탱이에 있는 쟤네들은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냥 산적들이다 생각하고 놔두는 거예요. 자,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커지게 되는 상황이 다음 그 중국사에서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들을 키워준 게 우리라는 사실 <laughs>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요 시기를 여진 정벌기라고 부릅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요 나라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잘 몰아냈어요. 그래서 이제 약간 안정을 찾게 돼요. 그렇게 하면서 고려는 어떻게 됩니까? 전성기를 잘 달리고 몬벌귀족은 어떻게 하죠? 점점 썩어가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쪽에 이 국경선에 있는 여진족 애들이 자꾸 사실 국경선이라고 그래가지고 철책이 있고, 우리나라는 그래요, 사실. 그죠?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종전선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만약에 다른 나라하고 전쟁을 하지 않고 있다면은 국경선이라는 게 자유롭게 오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죠. 왜냐면은 발로 걸어갈 수 있는 곳은 전쟁 상태고 나머지는 다 뭘 타야 되잖아요. 배를 타든 비행기를 타든.
근데 원래는 그렇지 않죠. 여기에 그냥 국경선이 있으면 옛날에는 그리고 명확하게 경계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산, 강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살짝 넘어왔다 들어가고 넘어왔다 들어가고 넘어왔다 거기서 뭐 뜯어가고 쑥 뜯어가고 이래도 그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귀찮아진 그 숙종이 죽여. 쟤네들 좀 정리 좀 해, 짜증나. 이렇게 된 거예요. 여진족이 자꾸 마찰을 일으키니까 정벌을 하러 갔는데 충격적인 패배를 하게 된 거예요. 우리가 거란족하고 싸울 때도 요나라하고 싸울 때도 그렇게 이겼는데 그 조그만 걔네들을 못 이기고 있다? 나라에서 너무 충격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 패배를 하고 난 다음에 분석을 해봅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군인들이. 그쪽이 되게 빠르던데요. 심지어 말을 타던데요. 말 타고 화살도 쏴요. 우린 잡을 수가 없어요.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아무래도 북방의 유목 민족들이기 때문에 말을 타는 거에 익숙하고 거기에다가 활까지 쏘는 그런 기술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패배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분석을 하고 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왕이 명령을 내리겠죠. 그러면 해결을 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해결을 하려고 만들어진 군대가 별무반이에요. 윤관을 중심으로 해서 편성이 됐는데 여기 보시면 기병, 보병, 그리고 승병이 있습니다. 자, 기병은 말 타는, 우리가 지금 이게 밀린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이라도 합시다. 자, 그리고 보병은 우리의 강점이에요. 원래부터 있었던. 그러니까 기병이라는 게 물론 1대1로 그렇게 기병을 하게 되면 우리가 질 수 있지만 우리는 보병, 군대를 잘 이렇게 운용을 해서 기병을 싸버리기만 하면 사실 우리가 이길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보병 살리고, 그리고 승병. 승병은 좀 너무 모순 아닌가요? 왜냐면은 스님을 살생을 하면 안 되는데 전쟁에 나가다니 가서 뭐 하는 겁니까? 막 이러는데, 사실 우리나라의 그 불교는 물론 이제 그 성찰과 이런 뭐 참선과 이런 것도 하지만은 호국 불교의 성격을 많이 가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이제 마귀를 쫓는 느낌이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승병도 많이 참여를 시켰는데, 왜 이게 가능했냐면은 그때는 스님이 엄청 많았거든요. 고려는 국교가 불교인 나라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도 국교가 불교인 나라들 동남아시아에 가면 많아요. 근데 가면은 정말 스님들이 그냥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녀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스님들을 병사로 쓰게 되면 아무래도 전력이 보강이 되죠. 그래서 기병, 보병, 승병 이런 어떤 구성으로 별무반을 편성을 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정벌하러 가. 사실 숙종이 너무 화가 났었는데 정벌하기 직전에 이제 돌아가시고 이제 예종이 정벌을 명령합니다.
그래서 정벌을 했죠. 그래서 이겼어요. 워낙에 이제 전략이 세워졌기 때문에 그 전략대로 또 우리가 으쌰으쌰 하는 건 굉장히 잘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이기게 됐는데, 이기고 난 다음에 요 우리 지역을 또 볼게요. 여기가 이제 강동육주였고, 자, 요 지역을 먹은 거예요. 요 지역을 이제 그 점령을 하게 됐는데, 여기다가 이제 군사적 요충지에다가 9개의 성을 쌓았어요. 성이라는 것이 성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백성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터전이 만들어지고 이러면서 이제 지역이 되는 건데, 국가 영역이 되는 건데, 일단은 그 성을 쌓고 그 성에서 하는 일이 그 주변 지역을 방비하면서 관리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동북9성을 축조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축조하고 이제 여기를 아, 우리 터라 생각하고 살아가려고 하는데, 여진족에서 그 패전병들 있죠. 사신을 보냈어요. 싹싹 비는 거예요. 죄송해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일단 우리나라가 우리 다 공감하지만 참 착하잖아요. 너무 심하게 착한 것 같아요. 이걸 돌려줘요. <laughs> 자, 어떤 식으로 돌려주냐면은 우리가 동북9성을 쌓았잖아요. 근데 쌓은 걸 없애고 돌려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러면은 니네 갈 데가 없어? 갈 데가 없으면은 니네 원래 살던 데다가 우리가 이렇게 9개 건물 지어놨는데 거기 가서 좀 살래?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돌려줘요. 사실은 동북9성 지역을 반환할 때 동북9성까지 줘버린 거죠. 기지도 준 거죠. 자, 그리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여기서 자리를 잡더니 이때부터 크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이제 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심지어 이들이 얼마나 커지게 되냐면은 요 나라는 당연히 먹었고요. 송나라도 반쪽을 먹었어요. 반쪽을 어떤 점령했다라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송이 이쪽으로 이제 밀려 내려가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만큼이 다 우리는 빼고요. 이만큼이 다 금나라가 돼요. 그래서 송나라는 남송으로 쫓겨가요. 여기까지 다 금인 거예요. 자, 근데 이 금나라, 여진족이 만든 금나라, 이 금나라가 성장하게 되는데 아주 기본적인 어떤 바탕이 우리가 준 동부 구성에서부터 시작이었다는 거. 참 착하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근데 그 착함을 어떻게 보답을 하는지 볼게요. 여진이 만주를 장악하고 중국 본토까지 내려가서 금나라가 세워지고 송을 압박하여 남송까지 되고 금이 엄청나게 커지게 되거든요. 이제 그러고 나니까 여기를 준 고마운 형님의 나라가 아닌 거예요. 지금 이렇게만 보면 우리가 되게 큰데 이렇게 보면 우리가 되게 조그만, 지금 선생님이 엄청 크게 그려놓은 거예요. 요만해요. 엄청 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금나라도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마음 다른 거죠. 그래서 금나라가 이걸 하게 됩니다. 형님으로 섬기세요, 나를. 형님으로 큰 나라로 섬기시오. 원래는 우리한테 형이라고 불렀었는데 이제 우리한테 형으로 부르라는 거예요. 자, 요런 요구를 원래 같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꺼져, 이렇게 할 수 있죠. 싫어, 이렇게. 근데 그때 당시에 그 우리나라도 요때라면은 여진 정벌 요 시기에 모순이 폭발하는 인종때예요. 그러니까는 이때 집권한 사람이 이자겸이거든요. 이자겸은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까? 전쟁이 나는 게 좋아요? 안 나는 게 좋아요? 가진 사람이 이 가진 걸 누가 흔들어요. 전쟁 나면 엄청 흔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가진 걸 잃을 수도 있으니까 당연히 전쟁 나는 거 싫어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4대 요구만 수락하면, 아니 우리가 형이라고 부르면 되잖아요. 금나라 무서운데, 이렇게 해서 왕에게 4대 요구를 수락하게 하고, 그리고 4대 예를 취하게 해요. 왜냐하면 나는 아니니까. 내가 4대의 예를 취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4대 요구를 수락하고 우리가 금나라를 형으로 섬기게 되는 약간 굴욕적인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때 금나라가 이렇게 엄청 성장하고 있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만 잘한다고 국제관계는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만 잘해서 우리만 막 성장하고 우리만, 이게 아니라 점점 가면 갈수록 고려에서도 보고 나중에 조선에서도 보고 우리 근현대사에도 보겠지만은 우리 하나만 가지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한국사의 보편성과 그 한국사에서 세계사적 보편성과 그리고 우리나라의 특수성이 계속 연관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계 시민 의식도 필요한 것이고 우리나라에 대한 자부심은 당연히 또 역시나 같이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진 정벌기의 내용을 봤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몽고, 너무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들을 수 없는 대몽 황제 스토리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